내에서 팹을 가지고 있다라는 희소성이 있죠. TSMC는 원래 미국에서 생산하는 2나노는 한 2028년 정도 돼야 되거든요. 한 2년 정도의 갭이 있습니다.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당장 TSMC를 대체할 카드가 필요한 건데 거기에 삼성 파운드리가 낙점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인텔이 생각보다 더 못하면서 우리 입장에서는 좀 시간을 벌었다라는 거예요.
이형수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도 모시고 우리나라 이제 반도체 플러스 뭐 삼성전자 다양한 그런 섹터 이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반도체 수출이 4개월 연속 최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이 메모리 반도체 가격 상승과 뭐 HBM이라든지 DDR5라든지 수요 확대가 주요 원인으로 꼽히는데 이런 호조세가 뭐 하반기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
네, 뭐 이어지면 좋겠죠. 네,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관세 영향이 있을 것 같아요.
아, 반도체 관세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반도체 관세가 있을 거라고 이제 미리 대응을 한 거죠.
아, 그래서 먼저 수를 땡겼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재고를 미리 쌓아놓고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사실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데, 뭐 지금 보면 사실 그 관세가 부과됐는데 뭐 인플레도 괜찮고 뭐 다 괜찮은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처음에는 기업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냐면 비용이 오르면 일단 떠나요. 좀. 네.
아,
자기들들 마진에서 이제 충분히 이제 어느 정도 디펜스를 하고요. 바로 가격 전가를 하면 소비자들 저항이 커지기 때문에 일단 이제 기업들이 마진으로 이제 좀 어느 정도 상쇄하는 부분이 있고, 그리고 재고를 미리 쌓아놓죠. 이제 뻔히 관세가 부과될 것 같으면 재고를 좀 이제 미리 쌓아놓는 부분들이 있고, 그게 이제 재고가 다 소진되면 어떻게 되냐. 그리고 이제 기업들도 적자를 내면서 팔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마진이 어느 정도까지 이제 양보를 하다가 결국은 소비자들한테 전가를 할 수밖에 없는데, 그 시점이 이제 매달 매달 갈수록 우리가 이제 데이터 가지고 확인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제 그 관세 영향이 추가된 이제 그 가격을 소비자들이 사야 되잖아요.
네. 아,
특히나 미국 소비자들이. 거기서 이제 아무도 확신을 못 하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영향이 있지 않을까라고 보는 거고, 그러면 이제 반도체가 들어가는 최종재를 보면 B2B AI 인프라 쪽에 이제 서버에 들어가는 것들은 비용이 올라가도 어느 정도 상쇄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인프라의 성격이 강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쇄가 되고, 그리고 이제 트럼프가 감세 법안을 또 최근에 통과시켰잖아요. OBBA라는 법안을 통해서 빅테크들의 EPS를 개선시켜줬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관세 충격을 어느 정도 상쇄할 수 있는 여지들이 있는데 B2C가 애매하죠.
네, 뭐 스마트폰이나 PC. 뭐 최근에 이제 스마트폰이나 PC 잘 팔리잖아요. 이제 이거는 상당 부분 미리 재고로 땡겨놨는 거 수요라고 이제 봐야 되는 거고, 막상 이게 이제 가격이 20, 30% 올랐을 때 실제로 뭐 실효 관세율이라고 하면 뭐 미국이 뭐 이것저것 다 깎아주고 이런 거 치면 한 18%, 20% 정도 되거든요. 자, 이거를 이제 소비자들이 어떻게 받아들일 거냐, 흔쾌히 가격을 내고 살 거냐, 이제 여기에 대해서 많은 의문이 있죠. 반도체 업체들도 다 거기에 대해서는 많은 고민들이 있는 겁니다.
말씀 들어보니까 비단 이 반도체 이슈뿐만 아니라 전체 이 소비 시장, consumer 시장 자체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당장은 뭐 영향을 받진 않겠지만은 재고가 이제 소진이 되고 사실 이 관세로 인해서 가격이 오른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부분이 또 인플레이션 압력 플러스 소비 둔화 뭐 이런 걸로 작용을 하면은 하반기 시장이 쉽지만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또.
네, 맞습니다. 이게 반도체라는 게 우리는 뭐 반도체만 따로 떼서 파는 게 없잖아요. 거의 대부분 <laughs> 완제품으로 파는 건데, 그게 이제 결국 이제 글로벌 경기 영향, 그러니까 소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지금은 세계 무역 질서가 바뀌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뭐 그 누구도 예단할 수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 실제로 불확실성이 되게 크다고 봐야죠.
그렇죠. 네.
만약에 하반기가 계속 이렇게 지금 같은 추세로 반도체 가격이 오른다 그러면 지금이라도 사야죠. <laughs> 그런데 이제 아무도 그렇게 세게 이야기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이번엔 좀 삼성전자 얘기를 해보자면은 지난번에 나오셔서 이 삼성전자 파운드리에 큰 호재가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이후에 정말 이 삼성전자가 테슬라와 22조 원 규모의 AI 반도체 계약을 체결을 했습니다.
네. 네네.
특히 테슬라의 AI6 반도체 칩을 2나노 공정으로 제작한다라는 것이 핵심인 것 같은데 이 투자 관점에서 어떻게 봐야 되나요?
일단 이제 그 삼성 파운드리가 거의 벼랑 끝에 몰렸다가 이제 절벽에 떨어지기 직전에 이제 일론머스크가 딱 손잡아준 거죠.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좀 기사회생을 했다라고 볼 수 있나요?
기사회생을 했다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물론 이제 도전 과제는 아직 남아 있습니다. 저기 2나노 공정으로 테슬라의 칩을 안정적으로 생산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일론은 수시로 테일러 팹을 방문할 거고요. 그 팹을 헤집고 다닐 겁니다. 네, 그래서 이게 안 될 것 같으면 빨리 또 전환을 하겠죠. 그러니까 삼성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무조건 이건 성공시켜야 되는 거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거를 못하면 점차 진짜 이제 삼성 파운드리 비즈니스에 대해서 많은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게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그래도 잘 될 거다라고 보는 쪽인데요. 결국은 이제 미국 내에서 팹을 가지고 있다라는 희소성이 있죠. 특히나 뭐 선단 공정, 5나노, 4나노, 3나노, 뭐 2나노 이렇게 선단 공정을 할 수 있는 팹을 가지고 있다라는 건 굉장히 큰 메리트고, 그리고 이제 TSMC도 물론 이제 뭐 저기 애리조나에다가 팹을 크게 꾸리고 했지만 두 회사 간에 약간 전략이 좀 다르거든요. TSMC도 원래 N-1이라는 정책이 있어요. 그래서 원래 본사에서 최첨단 공정을 하면 해외 팹은 보통 한 세대 정도 뒤처진, 한 세대, 두 세대 뒤처진 팹들을 꾸리거든요.
맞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2나노 같은 경우는 TSMC는 올 하반기에 아마 본사에다가 세팅을 할 거고, 실제로 근데 이제 미국에서 생산하는 2나노는 한 2028년 정도 돼야 되거든요. 27년, 28년 정도 돼야 되기 때문에 한 2년 정도의 갭이 있습니다.
뭐 이거는 왜 그렇게 하냐면 대만이라는 국가가 정말 이제 생존이 달린 문제예요. <laughs> TSMC라는 게 없으면 대만을 지켜줄 이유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거든요. 미국 입장에서는. 뭐 트럼프가 이번에 푸틴하고 협상하는 거 봤잖아요. 자기한테 도움이 안 되는 카드를 가진 우방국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네. 정말 이거 푸틴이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고 빨리 협상해라고 <laughs> 지금 종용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대만도 이제 그걸 아는 거죠. 그래서 일단 최대한 이제 뭐 좀 버티면서 이제 기술을 좀 점진적으로 옮기려고 할 거고, 삼성 파운드리는 오히려 추격자 입장이기 때문에 거의 뭐 본사하고 그 테일러 팹하고 거의 동일한 수준으로 이제 기술을 세팅을 할 것 같고, 그러면 미국 fabless 기업들 입장에서는 테일러 팹에 대해서 좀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미국 내에서 생산을 해야 되잖아요. 지금 트럼프가 그 원하는 게 그거고, 이제 미국 내에서 투자를 해야 되는데 뭔가 이제 반도체 조달이 미국 내에서 돼야지 이 value chain이 구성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지정학적으로 보면 굉장히 수혜를 보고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뭐 트럼프라든지 미국 입장에서는 TSMC 의존도가 너무 큰 것 자체가 상당히 불편한데, 근데 그런 것들을 삼성전자가 좀 헤지할 수 있는 좋은 카드다, 뭐 이렇게 인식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거는 원래 이제 우리가 삼성 파운드리에서 좀 기대했던 부분들이고, 원래 이제 그거는 있던 수혜잖아요. 근데 좀 더 달라진 거는 이제 미국 내에서 생산하는 쪽에서 보면 삼성 파운드리라는 카드가 좀 더 이제 value가 생긴 거죠. 왜냐하면 삼성 파운드리가 거의 첨단 공정을 미국에다 올인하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우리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뭐 지금은 추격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만약에 그 수혜도 못 받으면은 그냥 자국의 공장을 짓는다라고 해서 해외에서 수요가 발생하는 것도 아니고, 사실 뭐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기보다도 어떻게 본다면 지금 상황에서 꼭 해야 되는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불가피한 선택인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삼성이 예전처럼 뭐 초격차로 1등 기업이다 그러면 뭐 우리도 국가적인 차원에서 뭔가 하나 카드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이제 TSMC처럼 할 수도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뭐 파운드리에서 그럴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뒤이어서 또 애플의 이미지 센서, 이걸 또 파운드리에서, 삼성 파운드리에서 생산하는 그런 계약을 체결을 했는데, 소니가 거의 독점하다시피 한 이미지 센서 시장을 삼성 파운드리가 수주한 까닭은 또 무엇이라고 볼 수 있을까요?
요것도 이제 사실 어떤 지정학의 어떤 변화에 반사이익을 봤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원래 애플 같은 경우는 뭐 트럼프 대통령 1기 때만 해도 사실 뭐 트럼프가 이야기하면 대충 적당히 뭉개고 뭐 로비해서 <laughs> 적당히 잘 넘어갔거든요.
네.
그래서 뭐 되게 잘한다 그때는 이야기했었고, 그리고 실제로 뭐 중국 가서는 미국하고 지금 뭐 사실상 뭐 분쟁을 벌이고 있는데도 뭐 중국에 굉장히 립 서비스를 해주고 막 이랬잖아요.
어.
사실 그러니까 저게 뭐 우리나라 기업이냐, 뭐 저기 중국 기업이냐, 뭐 박쥐 아니냐 이런 이야기까지 트럼프 지지자들한테 이제 받을 정도로 했었는데, 이기 행정부는 완전 달라요.
어.
트럼프라는 사람은 똑같지만 일기 트럼프 행정부 때만 해도 트럼프가 주류 공화당을 장악을 못했고 그때만 해도 자기가 마이너였고요. 그리고 뭔가 이제 명령을 하달해도 실무단에서 막 뭉개는 것도 되게 많았었고, 그리고 이제 그 트럼프 어떤 내각에 있는 어떤 그 장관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되게 어르신이라고 해서 경험 많고 막 그러니까 트럼프가 뭘 이야기를 해도 계속해서 뭐 이제 뭔가 딴지를 걸고 뭔가 방향을 좀 바꾸려고 하고 이런 분들이 되게 많았는데, 지금 2기 트럼프 행정부 같은 경우는 지난 그 바이든 행정부 그 기간 동안에 철저한 이제 노선 투쟁을 했잖아요.
아.
그 공화당 내에서. 그래서 이제 트럼프가 주류가 됐고, 그리고 이제 강력한 내각을 만들었죠. 지금은 충성파들이 대부분 어떤 장관직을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은 명령을 내리면 뭐 정말 이제 신속하게 하달이 되는 상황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그때하고 다른 거는 상하원, 네, 의회를 장악했다는 게 완전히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그때 트럼프 행정부와 지금 트럼프 행정부는 완전히 다른데, 애플이 팀쿡이 특히나 이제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간과를 했었고, 일기 행정부 때처럼 그냥 적당히 뭐 뭉개고 넘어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최근에 완전히 그냥 기류가 바뀌었죠. 그 손 덜덜 떨면서 나와가지고 1,000억 달러 미국 내 <laughs> 투자하겠다. 총 트럼프 임기 동안에 6천억 달러 투자하겠다 했잖아요.
아.
근데 애플이 미국 내에서 그 정도 투자하려면 뭔가 기반을 그동안 준비를 했어야 되잖아요. 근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삼성 파운드리를 좀 이제 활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삼성 텍사스 공장이 그 원래 오스틴 팹이 원래 옛날에 뭐 14나노 때 이제 공장을 주로 하던 건데, 이제 거기에 이제 CMOS 이미지 센서를, 카메라 센서를 이제 납품을 받기로 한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사실 소니가 원래 한 10년 동안 독점을 했었는데, 그러면 왜 삼성 파운드리로 이원화를 했냐면, 이거는 이제 뭐 지정학적 이슈가 있기 전부터 약간 소니 쪽에서 문제가 있었어요.
네. 아.
2022년, 2024년 동안에 간헐적으로 쇼티지가 많이 발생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카메라 이미지 센서가 자꾸 이제 쇼티지가 나서 완제품의 출하에 좀 문제가 생기는 이슈들이 있었고, 이거를 이제 원래 한 작년 말부터 이걸 이제 좀 전환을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원래는 좀 더 시간을 두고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이제 미국 내 투자 이슈가 좀 걸쳐지면서 좀 빨라진 측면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로 뭐 해서 결국에는 그 시장에 진입을 했다라고 했는데 이거는 계약 규모가 한 대략적으로 뭐 정확한 알 수는 없지만은 좀 규모가 있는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일단 이제 뭐 소니가 독점하는 그 전체 물량에서 한 20, 30% 정도로 이제 보고 있고요. 적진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당초 원래 처음에는 이제 이야기했던 게 전면 카메라 있잖아요. 셀피용 카메라 쪽으로 많이 이야기를 했었어요. 근데 이제 셀피 카메라용 CIS는 그 평균 판매 가격이 되게 싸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금액 규모도 되게 적은데, 지금 이제 후면 광각 카메라 쪽으로 지금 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수혜 폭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클 건데, 뭐 요거는 이제 또 미국 내에서 애플의 생산 계획이나 이런 것들하고 또 직결돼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커질 수도 있고 뭐 예, 좀 굉장히 많은 변수들이 있습니다.
아.
아직까지 뭐 금액으로 추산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근데 말씀 듣다 보니까 물론 이제 트럼프가 당근도 주긴 하잖아요. 감세 법안이라든지 그런 빅테크들의 EPS를 올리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길게 보면은 결국엔 자국에 이렇게 생산 시설을 확충하고 하다 보면은 거기에서 또 사실 제조 비용이라든지 그런 게 올라가기 마련인데 뭐 이런 것들은 좀 지켜봐야겠네요. 뭐가 수혜인지 사실.
맞습니다. 그래서 또 이게 실제로 미국에서 제조 라인이 깔렸을 때 정말 이제 고급 쓰레기가 될 거냐 <laughs> 아니면 진짜 이제 미국에서 첨단 제조업이 부활할 거냐, 이거는 이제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적어도 트럼프 임기 내에서는 우리가 피할 수가 없어요, 이거를. 예. 너무 강하게 지금 드라이브를 걸고 있고 지금 이제 이게 결국 MAGA라고 하는 트럼프의 어떤 캐치프레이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우리가 뭐 이거 손들고 못하겠습니다 이랬다가 큰일 나죠. 네.
앞서서도 이 TSMC보다 어떻게 본다면 삼성전자가 2나노 공정을 미국에서는 또 빨리 도입하는 그런 상황인데 또 이 가운데 또 재밌는 뉴스가 나온 게 주말에 나온 것 같은데 미국 정부가 인텔 지분을 인수할 것이다 이런 기사가 나왔거든요. 그러면서 인텔 주가는 올랐는데 TSMC는 하락했단 말이에요. 이건 뭐 어떻게 해석해야 되나요?
일단 뭐 인텔이라는 기업을 죽일 수는 없어요, 미국 입장에서는. 그런데 이제 인텔을 밀어주려고 해도 얘가 어느 정도 가능성이 있어야지 밀어주는 건데 이게 밑빠진 독에 물 붓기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좀 뭔가를 구도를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자, 그 구도를 만들려고 하는 거는 결국 그거죠. 뭐 TSMC한테 기술 내놔라. <laughs> 그리고 이제 인텔의 지분 투자 참여시키고, 자, 이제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TSMC의 의존도를 낮추고 미국의 어떤 안보 상황을 본인들한테 유리하게 좀 끌고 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주가로 좀 pricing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 다행스러운 점은 이게 좀 더 우리 입장에서는 인텔이 생각보다 더 못하면서 우리 입장에서는 좀 시간을 벌었다는 거예요.
삼성전자 입장에서요.
맞습니다. 이게 만약에 인텔이 미국 정부가 충분히 지원을 했었잖아요. 칩스법을 통해서. 만약에 그때 부활을 했었다 그러면 우리한테 끔찍한 결과가 벌어졌을 겁니다. 테슬라의 패키지들도 불확실했을 거고요. 그리고 애플의 CIS 수주도 굉장히 어떻게 보면 쉽지 않았을 건데 인텔이 굉장히 고전하게 되면서 경쟁력이 취약해지면서 이제 중장기적으로 물론 이제 인텔이 부활할 가능성도 있지만 이게 그동안의 어떤 경쟁이 훼손된 어떤 상황이 워낙 크기 때문에 당장은 뭔가 이게 회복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러면 미국 입장에서는 당장 TSMC를 대체할 카드가 필요한 건데 거기에 삼성 파운드리가 낙점됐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중장기적으로는 삼성 파운드리도 지금 충분히 경쟁력을 확보하지 못한다 그러면 이번에 이제 테슬라의 딜이나 뭐 애플의 딜 같은 것들을 안정적으로 뭔가 안착시키지 못한다 그러면 언제든지 인텔한테 다시 또 위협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도 그렇게 뭐 지금 뭐 녹록한 상황은 아닙니다. 뭐 기회는 있지만 굉장히 또 위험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쨌거나 이제 TSMC 의존도를 줄이는 게 핵심이다 보니까 뭐 당연히 이제 1순위는 인텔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 자국 기업이니까. 근데 후순위로라도 삼성전자도 어차피 이제 뭐 미국의 팹이 있고 그런 기업이고 하니까 좀 그런 상황에서 선을 타면서 좀 반사이익을 볼 수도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삼성 파운드리 특히나 이제 한국이라는 국가 차원에서도 테일러 팹에다 올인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뭐 좌고우면하고 이럴 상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단기적으로 우리한테 기회를 주는 거지 중장기적으로는 결국 인텔이라는 카드가 살아있거든요.